동방에서 그 별을 보고 예루살렘을 쭉 가다가 보니까 이제 거진 다 예루살렘에 다 와가는 거예요. 그런데 고고학자들이 이 얘기를 하는 말을 들어보면 당시에 헤롯 왕궁 중심으로 해서 몇 킬로 밖에는 검문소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왕을 누가 시해할까 봐 검문소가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서울 장안에 들어가려고 하면 대문을 통과해야 되잖아요. 동대문, 남대문, 서대문을 통과해서 다 그 성을 지키고 있는 것처럼 검문소가 있는. 동방에서 박사들이 오다가 검문소에 들렸을 때 너 뭐하러 왔냐? 목적지가 어디냐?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유대인의 왕이 나셨기 때문에 경배하러 온다. 얼마나 민감합니까? 유대를 통치하고 있는 헤롯의 군대들인데 깜짝 놀라가지고 왕에게 보고를 하는 거예요. 왕이여, 유대인의 왕이 나셨답니다. 그러니 헤롯이 그러는 거예요. 데려와라. 그래서 그들이 왕궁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들어가니까 너 뭐하러 왔냐? 그러니 뭐라고 그랬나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났는데 왕이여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헤롯은 소동하는 겁니다. 정치적 입장에서 보면 결국 자기의 대적이 태어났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유대인들이 들어게 되면은 굉장히 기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태어난 데 대해서 공포심을 가지고 불안해하고 소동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기뻐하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사건을 볼 때에도 어떤 소속에서 보느냐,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는 전혀 다를 수가 있습니다. 헤롯은 결코 기쁜 일이 아닙니다. 그는 대제사장을 불러가지고 그들이에게 물어봐도 베들레헴에 태어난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동방박사들도 모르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알려주지 않고 별을 통해서 지금 인도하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 태어났느냐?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헤롯이 박사들을 불러가지고 야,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태어나냐 했더니 성경을 연구하는 대제사장과 그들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인용을 해가지고 헤롯에게 얘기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에 다스리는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예수님이잖아요. 영원에 있느니라. 그런데 이 지식은 헤롯에 의하여 아주 악하게 사용되는 겁니다. 나중에 헤롯이 이 지식에 의해서, 이 정보에 의해서 베들레헴의 두 살 이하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악인도 성경의 지식, 계시를 사용합니다. 죄를 짓는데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죠. 양은 물을 먹으면 젖을 만들지만은 독사는 물을 먹으면 독을 만들고, 칼은 요리사에게 들려지면 음식을 만들지만은 강도에게 들려지면 사람을 해야 한다고. 이 진리가 헤롯에게 알려졌을 때에 나중에 가가지고 베들레헴에 있는 그 남자아이들이 큰 수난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에 뭔 작지 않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는 거죠. 베들레헴의 성은 작을지라도 유명해졌다. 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내 백성 이스라엘에 다스리는 자가 태어났기 때문에 베들레헴은 성지가 된 거예요. 지금도 저 이스라엘을 방문하는 사람 베들레헴에 갑니다. 베들레헴에 가면 조그마한 여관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간 사람은 그 여관에서 자요. 저도 거기에서 한 두 번 갔을 때 두 번 다 거기서 잤어요. 처음에 갔을 때는 나는 이스라엘의 닭은 한국 닭하고 우는 소리가 다른 줄 알았는데 똑같더라고요. 그만큼 우리는 어떤 새로운 세계에 대한 편견을 가질 수 있어요. 똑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육신의 기대와는 달리 영혼 구원의 지도자로 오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모신 자는 큰 자요, 예수님과 함께 한 배는 강풍을 만나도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 헤롯이 이렇게 악하게 예수님을 바라봐도 절대 헤롯은 예수님을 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을 찾아올 때 뭘 보고 별을 보고 찾아왔다. 알려줘서 찾아온 게 아니라 별을 보고, 별을 잊어버리면 못 찾는 거예요. 그래서 왕궁에서 떠나 나오게 될 때 별이 문득 그들의 앞길을 인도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 장 열 절에 보니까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 때문에 기쁜 거예요. 여행하다가 가이드를 잊어버렸을 때 불안하지만 가이드를 만나면 얼마나 좋아합니까? 왜? 다시 한국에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기대 때문에 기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기쁨 때문에 별을 보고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때로는 오늘날도 별을 보내서 진리 가운데 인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고 예수님으로 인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 올라가면, 신앙이 올라가면 그렇게 교회가 사랑스럽고 목회자가 귀하게 보여요.